이 자동차를 안 사면 절대적으로 후회하는 이유 몇 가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전세계 에스유브이에서 디자인 하나만큼은 세 손가락 안에 들 만큼 이 가격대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섹시한 쿠페형 에스유브이입니다. 다이아몬드 커팅 그릴로 장식을 하면서 미친 존재감을 뽐내고 있는 자동차고요. 특히나 휠은 벤츠 트레이드마크인 에이엠지 마차 휠로 끼워져 있어서 눈을 즐겁게 해주는 디자인입니다. 둘째로는 세단은 좁은데 이쁜 에스유브이를 찾는다고 하면 후회하지 않을 만한 넓은 실내 공간입니다. 실제로 국산차 산타페 디엠 모델과 비슷한 실내 공간 덕에 성인 남자는 물론 패밀리카로도 자주 사용되는 모델입니다. 실제로는 가격 방어가 너무너무 잘 되는 모델입니다. 지금까지는요. 수입차 중에 대표 감가 모델이라고 하면 벤츠의 E클래스, 비엠더블유의 오 시리즈 모델들이 있는데요. suv 특성상 가격 방어가 아주 훌륭하게 잘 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금까지는요. 실제로 대국민 포털 사이트 엔카에서 시세 검색을 해보시더라도 십만 킬로미터 이하 동일 차량을 구매하시엔 삼천만 원 후반에서 사천만 원이 훌쩍 넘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저 김 팀장은 이 차량을 아주 아주 시원한 금액 삼천만 원 중반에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네 번째로는 연비가 좋은 자동차인데요. 세상에 연비 좋은 차는 많습니다. 하지만 예쁘면서 연비 좋은 차는 이 차가 유일할 것 같은데요. 해당 차량 공인 연비가 십이 점 구 킬로미터라는 무난무난한 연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고속도로로 나갔을 시에는 말이 달라집니다. 고속연비 무려 이십 킬로미터 이상의 훌륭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고속도로 주행이 잦으신 분들한테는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올 자동차네요. 또한 실내는 브라운 시트여서 중고차를 못 사게 하는 사모님들 마음을 바꿀 수가 있겠네요. 에스유브이의 필수 옵션이라 불리우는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dual full auto 에어컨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과 크루즈 컨트롤은 기본, 삼 단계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네요. 개방감이 아주 넓은 썬루프는 물론 전자 파킹 시스템, 실내 ambient light로 마무리까지 완벽합니다. 아무리 예쁘고 싸다고 해서 제값 주고 사기엔 아깝잖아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과 좋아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공짜로 십만 원 할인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이 너무나도 섹시한 자동차죠. 벤츠 지엘씨 이이공 프리미엄 쿠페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전세계 suv 중에 디자인 탑 쓰리에 드는 예쁜 디자인을 갖고 있는 자동차인 것 같습니다. 성능도 굉장히 훌륭하고 요즘 판매하는 금액도 아주 저렴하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제원 간단하게 띄워드리면요. 이천십팔 년식 주행거리가 고작 칠만 킬로미터밖에 안 탄 쌩쌩한 자동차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당연히 미세 누유, 미세 누수 불량도 하나 없으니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육 개월 만 킬로 세이프 식스까지도 가입이 되어 있는 자동차니까요. 더욱 안심이 가는 자동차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판매하는 금액 서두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가격 방어가 아주 잘 됐던 자동차입니다. 지금까지는 저 세모 김 팀장이 가격을 파괴해버리겠습니다.
삼천오백구십만 원이라는 정말 저렴한 금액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저쪽에 있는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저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세모중고차에서는 한국진단보증협회에 가입이 되어 있는 성능점검장과 협약이 맺어져 있어 보다 정확한 점검과 자체 리프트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삼백육십오 일 언제든 하체 누유 및 누수 점검도 완벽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중고차를 구매할 땐 세모중고차 기억해주세요.